어차피 둘 다 안 나오기 때문에 기간이라도.
그래도 아침 잠은 못 참으니까
일찍 일어나는 새가 멋있겠니?
아침 일찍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
저도 아침. 저도 아침.
저도 아침.
뭐야? 왜 나만 따라해?
ISTJ라 약속 시간은 깍 해야 됩니다.
기간 못 맞추면 0점입니다.
무조건.
기한 안에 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
이미 기간 안에 잘 했을 겁니다. 전 퀄리티 맞춰서 늦게 제출하겠습니다.
어차피 둘 다 안 되기 때문에 시간이라도 맞춰.
아, 집에 혼자 있어야죠.
인생은 지금.
노는 게 좋아서
집에서. 집에서.
게임 약속이었다면 일로 갔을 겁니다.
아, 집 사랑해요.
집이 뭐 이랑 공간이죠.
집이 좋은 것 같아요.
집. 전 집이 좋아요.
저는 정은이 집.
수고하셨어요.